이사야에서 말라기까지 열일곱 권의 책을 선지서라고 합니다. 성경 전체의 사분의 일의 분량에 해당이 됩니다. 그런데 이렇게 방대한 분량에도 불구하고 성도들로부터 가장 외면받는 성경입니다. 닫혀진 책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. 마치 사람의 발길이 닿지 않는 원시림과 같은 책이 바로 이 선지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왜 그럴까요? 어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이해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. 배경 지식을 알지 못하면 이 말씀이 지금 무슨 말씀인지 그 뜻을 해석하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선지서가 성도들한테 굉장히 외면받는 책이 되고 있다는 것이죠. 그리고 선지서가 외면받는 또 하나의 이유가 있는데요. 선지서에 대한 오해 때문에 그렇습니다. 선지서 하면은 대부분 예언의 책으로 알고 있어요. 잘못 알고 있는 것이죠. 여러분, 우리가 일기예보, 주식시장을 예측하거나 미래학 책을 읽는다든지, 이게 다 공통점이 뭡니까? 미래에 대해서 뭔가 예측을 한다는 것이죠. 그런데 이 선지서도 미래를 예측한 예언의 책이라고 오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선지서를 가까이 하지 않는 것 같아요. 물론 그 선지서가 미래의 일들을 예언을 하고 있기는 해요. 그러나 그 부분은 극히 일부분이에요. 그 점술가들처럼 이십일 세기에 일어날 일들을 사실은 선지서가 예언하고 있지는 않아요. 이 선지서는 우리들이, 성도들이 가까이 하기에는 너무나 먼 책인 것 같은 그런 이미지를 심어줬기 때문에 이 선지서를 가까이 하기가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이 선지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읽으라고 주신 성경입니다. 우리가 읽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고 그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도록 우리에게 주신 책이라는 거예요.